귀엽죠? 그러니까 제발 안타 쳐줘.
아,
빠밤! 여러분, 제가 드디어 부산 사직구장을 가는 날이에요. 지금 현 시점으로 롯데가 6연패 중인데 오늘 과연 제가 7연패를 끊을 수 있을까요? 상당히 자신이 없는데 걱정 반 설렘 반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3시 반쯤에 나가서 거기 샵에 가서 유니폼을 일단 쇼핑을 해보려고요. 이제 삼성 팀이랑 경기를 하잖아요. 매우 기대가 되었던 팀 중 하나라서 암튼 설레요. 짠! 오늘의 저의 베이스볼 룩 코디! 이거는 살 안타템입니다. 살 안타템. 귀엽죠? 우와! 대박! 와! 저희 지금 자이언츠 샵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쇼핑 중이에요. 일찍 와가지고 유니폼 사고 싶은 게 있는지 한번 보려고요. 야, 들어왔어요. 짠. 그래서 내 피부가 녹아내리는 것 같은데? 우와! 우와! 멋있다! 오. 저희 들어올 때 요거를 나눠주셨어요. 제발 안타. 오늘 7연패 하지 말라고 요거 나눠주셨나봐요. 그러니까 제발 안타 쳐줘. 뭔가 딱 저렇게 화면으로 나오니까 감회가 새롭네. 와, 많이 오셨다. 안녕하세요.
아, 맞아. 딱히 맞아. 나 이제 내년에
아, 무슨 소리야. 잠시만. 이거 맞아? 1회부터 말로 맞아? 와우. 와.
와, 1회부터 이렇게 마운드에 올라오는 거 맞습니까? 아, 원아웃 플라이 아웃인데 들어와가지고 0점. 드디어 저희 차례예요. 전광판에 우리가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해요. 빰빰빠밤빰. 롯데자이언츠 상태양 안타. 빨리 달려서 이름 최강의 롯데 달려나가자 싸워 이기자 우리 향한 이름 닿을 때까지 빰빰빠바밤 빠바바밤.
무슨 상황이냐면은 3루까지 왔잖아, 실책으로. 근데 3루에 도착을 했는데 공이 더그아웃으로 빠졌어. 그럼 안전진루권이라고 해서 한 베이스 더 간 상태에서 홈으로 간 거야.
와.
그러니까 그냥 우리 집 짐 싸면 돼. 집에 가면 돼. 나가야 돼. TV도 오자 그냥.
와! 오늘 진짜 황당한데요. 오늘 경기는 2회 초까, 아, 1회까지였던 걸로 할게요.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모두들. <laughs> 제발.
같은데 이거라도 먹어야.
짜잔! 이게 무슨 상황이게요? 2회에 또 원아웃 상황에 만루가 터졌지요. 말이 안 되지요.
야, 뭐야.
당연히 잡아야지. 뭐야!
아, 5대 0이야, 어떡해. 승리를 위하여 외치자. 롯데 자이언츠 화이팅! 헤이 자이언츠, 헤이 외쳐보자. 롯데 자이언츠 화이팅! 월드! 소리 질러! 롯데 자이언츠 함께한 안타. 최강 롯데 자이언츠 윤동희 안타! 롯데 윤동희 때리라 안타 때리라. 최강 롯데 자이언츠 윤동희 안타! 저희가 7대 0에 이제 집을 가기로 했거든요. 이제 아마 한 5초 뒤에 짐을 싸지 않을까.
점수를 못 내면 못 이기는 거야.
순식간에 투아웃 바로 바로 전민재. 아유, 노래나 부르고 가자. 전민재 롯데 전민재 안타. 오 롯데 전민재. 전민재 전민재 롯데 전민재 안타. 오 롯데 민재 누구? 전민재! 전민재 안타! 성함 김태현님. 김태현님의 데뷔전 브이로그 영상이고요.
태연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드래프트 1순위로 들어온 선수고요.
오.
이제 A군의 첫 데뷔전을 치르게 되었는데 좌완 투수로서 3군으로 일단 입단하셨고요.
오.
또 이번에 또 좋은 성적 내서 좋은 선수로 성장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 둠칫 둠칫 둠칫. 이곳에서 롯데의 승리 향하여 힘차게 나가자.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는 이곳 이 자리에서 승리를 외친다. 우리가 누구? 최강 롯데! 승리로 누구? 최강 롯데! 롯데는 승리한다.
네, 다시 또 들어왔는데 그래서 7대 0이 돼서 저희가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중간에 떠나는 거 너무 슬픈데. 여러분, 저희 8대 0이고요. 승리의 통닭 갈 거예요. 마음만은 계속 응원하고 있을게요. 슬프다.
오늘 바로 날라오는데
승리의 통닭 웨이팅이 좀 길 것 같아서 원래 8회 초쯤에 갈까 생각했는데 8대 0이면 지금 가도 될 것 같아요. 6회 초인데 투아웃에
상황 미쳤는데.
만루예요? 만루잖아. 언제 만루 됐지? 아무튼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승리의 통닭을 지금 가려고 합니다.
아, 어쩔 수 없어. 원래 셀럽은 사람들 쳐다봐야 돼.
오늘 원하는 경기 결과를 보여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쉽다. 그치만 첫 사직구장에서 뭐 이겼으면 좋았겠지만 이런 경기 뭐 또 있을까 한 경기를 여기서 겪어서 오히려 더 좋을지도?
그치, 그치. 이런 자연스러워.
아프다. 아.
진짜 재미없어.
이렇게 경기 중간에 나온 적은 처음이에요. 지나가는 길. 양남이가 안타를 쳤어요. 노준혁이도 안타를 쳤다. 그 와중에 마킹 마킹. 저의 첫 마킹. 전준우. 나 이제 마킹 있는 유니폼 입고 다니까. 홈런? 저희 그래도 방금 8대3으로 3점 내가지고 5점 차이더라고요. 마! 뭐야? 롯데. 네. 살짝 아쉬운 거는 삼성 엘도라도 못 듣고 가는 거? 그거 하나는 조금 아쉽네요. 야구 경기 끝나고 이제 승리의 통닭이라는 맛집을 가고 있는데요. 우와! 여기, 우와! 짠!
다 피해서 왔나봐, 도망쳐 왔나봐.
예! 재밌겠다.
웨이팅 있나?
없어, 없어. 웨이팅 없지. 우리 지금 7회 초였는데. 와! 인스타에서만 보던 곳. 내가 왔다.
이걸 다 먹네요. 광안리? 먹고 아무거나 고?
이렇게 앞에 경기가 틀어져 있어요.
반도 가져와야 되는.
여기서 경기를 함께 하겠습니다.
아, 앞뒤로 다 볼 수 있게 틀어주셨네.
9대3.
어, 미친놈이다, 저거. 잘 잡네.
아, 여기 반응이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근데 진짜 야구장 바꿔도
실시간 반응들이 여기 다 주변에서 들려오는데요. 저 오늘 소맥과 함께합니다. 일품 진로 없어. 소맥이에요.
이거 저쪽에 둬야 될 것 같아. 아, 이쪽에 둘게요.
시원하니까. 근데 잠시만, 이거 이기면은 그것도 그거 나름 손해긴 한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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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점의 기쁨과 함께하는 승리의 통닭.
동전이 진짜 다리 안 먹어. 아, 상관없어. 나 다리 왜 이렇게 안 좋아해?
우리 사진 안 찍었어.
아, 맞.